All right then, keep your secrets.
반지의 제왕도 해야지. 하루 한 말씀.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루 한 말씀 보겠습니다. 8월 6일 금요일 하루 한 말씀입니다. 잠언 16장 23절입니다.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잠언 16장 23절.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잠언 16장 23절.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네, 말씀 그림으로 이해해 봅니다. 목사님이 지혜로운 자의 모습을 찾아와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지혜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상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지혜로운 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이야기할 때는 그냥 말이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마음에 있는 게 말로 나온다라는 거죠. 그 사람 마음에 좋은 것이 있으면 그 사람 하는 말도 좋은 말이 나온다. 네, 목사님 그림 그렸는데 피 흘리는 거 아니고요. 네, 빨간 마음에서 빨간 말, 좋은 마음에서 좋은 말이 나온다는 그림입니다. 근데 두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빨간 마음, 어떤 사람은 파란 마음이 있습니다. 빨간 마음이 있는 사람은 빨간 말을 하겠죠. 파란 마음이 있는 사람은 파란 말을 하겠죠. 빨간 마음이 있는 사람은 빨간 말을 하고 그 말을 누가 가장 많이 들을까요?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빨간 말을 하고 빨간 마음이 됩니다. 파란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그 순환구조를 돌이키는 것을 회개라고 하고 돌이킴이라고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도 그렇게 되어 있어요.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이 말은 슬기롭게 된다.
지혜로운 자의 마음에서는 지혜로운 말이 나오겠죠. 지혜롭다는 말의 다른 말이 슬기롭다는 말이잖아요. 지혜로운 자의 마음에서는 지혜로운 말이 나오고, 지혜로운 말, 지식을 더하는 말을 하는 사람은 그 말을 스스로도 가장 많이 듣기 때문에 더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장하고 변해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지혜 없는 사람은 더 지혜 없는 사람이 되게 마련입니다. 그 순환구조를 돌이키고 내가 파란 마음에서 빨간 마음으로 돌이키는 것, 그것을 회개라고 하고요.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 마음과 우리 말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마음으로 좋은 말을 하시고 좋은 말을 통해서 좋은 마음 가지시는 여러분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지혜로운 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하루 한 말씀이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하루 한 말씀.